오늘 이 자리 여러분 참 잘 오셨어. 내가 보니까 알맹이 중에 알맹이들만 오셨네. 그래서 예수님도 이 세상 계실 때에 사람들을 가르칠 때에 다 가르치지 않았습니다. 선을 딱 정해놓고 가르쳤어요. 자, 제일 먼저 뭐냐 하면은 예수 믿으면 천국, 안 믿으면 지옥, 요렇게 복음을 선포할 때는 요거는 뭐냐? 허다한 무리라 그래. 허다한 무리. 뭐라고요? 허다한 무리가 모였을 때는요, 주님이 아주 간결하게 말하는 거야. 예수 믿으면 천국, 안 믿으면 지옥. 딱 요 말만 하는 거예요. 다른 복잡한 얘기를 하면 이 허다한 무리들이 못 알아들으니까. 그리고 나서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이제 500의 형제, 500의 형제. 뭐라고요? 요 500의 형제는 주제가 뭐냐면 부활이에요. 부활. 부활. 뭐라고요? 예수님이 부활에 대해서 말할 때는 500여 형제, 500명만 모아놓고 가르치는 거야. 그러니까 선을 다 정해놓고 가르친다 이거야. 그 다음에는 이제 120문도예요. 120문도. 요거는 성령 받은 사람, 성령 받은 사람. 120문도. 뭐라고요? 여러분도 다 성령을 세게 받아야 돼. 아멘. 두 손 들고 아멘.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렇게 선을 다 정해놓고 가르친다 이거야. 주제별로 다 달라요. 주제별로. 그 다음에는 70제자. 무슨 제자요? 요거는 뭐냐면 전도자들 파송할 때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70제자를 딱 정해가지고 보내는 거야. 그 예수님도 이렇게 다 선을 정해놨다 이거야. 그 다음이 뭐냐? 12제자예요. 12제자. 뭐라고요? 오늘 밤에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은 최소한 12제자 안으로 들어가야 돼. 들어가기 원하시면 아멘 해봐. 아니면 여기 산소까지 뭐하러 왔냐 이거야. 응? 응? 허다한 무리 될래요? 허다한 무리 되고 싶으면 아멘. 이야, 나 정신 바짝 차렸네. 지난 주일날 설교하다가 내가요 엉뚱한 거 아멘 시켰더니 막 아멘 하더라고 막 다들. 어? <laughs> 그러면 요 12 제자보다 더 핵심이 있어. 제일 핵심이 누구냐 하면은 세 제자예요. 세 제자. 누구냐 하면 따라해요. 베드로, 다시요. 요한, 다시 야고보. 이번에는 아멘 세게 해야 돼. 세 제자 안으로 들어가기 원하시면 아멘. 할렐루야. 그러니까 예수님도 사람을 가르칠 때에 요렇게 다 선을 정해놓고 가르쳤다 이거야. 믿습니까? 세 제자는요 완전히 변화산에 데리고 올라가가지고 변화산에서 나머지 12 제자한테 안 가르쳐줬던 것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거야. 세 제자한테는. 그러니까 오늘 여기에 밤에 여기까지 오셨는데 다 세 제자 안으로 들어가라 이거예요. 믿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 말씀의 제목을 뭘 하려고 하냐면은 <clears throat> 세 제자만 들을 수 있는, 세 제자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강도 높은 주제를 말하겠다 이거야.